1950년 겨울, 포화가 멈추지 않는 전쟁터. 폐허가 된 마을에는 연기가 자욱하고 얼굴에 공포가 가득한 피란민들이 허겁지겁 짐을 꾸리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를 안은 어머니의 손은 떨렸고 노인은 지팡이에 의지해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간신히 마련한 작은 배는 이미 수백 명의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생존을 위한 그들의 결단은 오늘도 계속됩니다. 마지막으로 배에 오른 한 소년의 눈에는 아직 굳건한 의지가 빛나고 있었죠. 얼어붙은 바다 위, 작은 배는 거친 파도에 휩쓸리며 흔들렸습니다. 어두운 하늘 아래 피란민들은 서로를 꼭 잡아주며 추위와 두려움을 이겨냅니다. 한 노인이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자 아이들의 눈동자에 잠시 평화가 스며듭니다. 먼 곳에 보이는 안전한 땅의 희미한 윤곽은 그들에게 희망을 주었죠. 조금만 더 참자. 누군가의 속삭임이 바람을 타고 흩어집니다. 800km의 항해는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12일간의 거된 항해 끝에 드디어 안전한 항구가 보입니다. 지친 몸을 이끌고 땅을 밟은 순간 사람들의 얼굴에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한 여성이 흙을 만지며 울먹이고 아이들은 처음 보는 평화로운 풍경에 호기심 가득한 눈빛을 보냅니다. 마을 사람들이 따뜻한 밥과 담요를 건네며 환영합니다. 살아남은 거야. 누군가의 중얼거림이 수천 명의 가슴에 울려 퍼집니다. 전쟁이 앗아간 모든 것에 대한 슬픔과 새로운 시작에 대한 간절한 기대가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피란민들은 이제 새로운 마을에서 함께 일궈나갈 미래를 꿈꿉니다. 어제의 적군이 오늘은 이웃이 되고 잃은 가족의 빈자리를 새로운 정으로 메워갑니다. 아이들은 학교에 가고 어른들은 밭을 일구며 웃음을 나눕니다. 아직 전쟁의 상처는 깊지만 그들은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첫 수확을 거둔 날 모두가 함께 나눈 감자 한 알의 맛은 그 어떤 진수성찬보다 값졌습니다. 폐허에서 시작된 이 기적 같은 이야기는 이제 새로운 장을 열려고 합니다.